떠나요.
이게 완전 달라져. 우리는 힘들어요. 우리는 되게
아, 신나셨죠? 전 지금 다운됐어요. 너무 다운됐어.
완전 톤이 달라져.
네. 내 소중한 파우더. 너무 신나는 제주 여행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재밌으면 좋겠다. 네네. 이름 한 번만 바꿀게요. 다른 분 오셔서.
고생했어요. 동탕님 고생했어. 엄청 고생했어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
Take a video?
아, 브이로그, 브이로그. 제주 브이로그.
브이로그.
<laughs>
와, 바다다. 바다다.
여기가 주상절리야? 오, 바다에 나가 있는 사람도 많네.
형 지금 어디 가요?
응?
어디가?
저요?
네.
세미나 가요.
세미나? 세미나예요?
워크샵 세미나.
워크샵.
살려줘요.
아우, let's go.
예.
이야, 사이언스. 우리가 1등인가 보다. 예, 이쁘게 해주셨네.
이메일로 이만큼씩 떠서 보내서 그 가급적 시니어 저기 쓰고 관련자들이 댓글 올리는 게 훨씬 더 빠르잖아. Hello? 뭐.
아니, 왜냐면 저쪽에서 안 들리니까.
어.